자, 이제 여기 지하 안쪽으로도 한번 볼게요. 보통 부동산들은 한 군데를 볼 게 아닙니다. 여기 뭐 포차들도 있고요. 실제로 형성되어 있는 이 가격대들 쭉 한번 잘 보시라는 겁니다. 상가, 대지 뭐 이런 식으로 막 나와 있죠. 뭐 월문리 칠백이십팔 평, 뭐 평당 삼백오십, 뭐 매매가 이십 나와 있는 거 저게 만천이니까 이십오억대. 제 손가락을 놓고 보시는 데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전원주택 대부분 다 양평 여기 나와 있네요. 매매가 구천백, 평당 백삼십 평 땅입니다. 그냥 평탄 작업 되어 있다고요. 이런 정도를 다들 생각들 해 보시라는 겁니다. 이미 이쪽도요, 이 뒤쪽도 또다시 또 재건축 지구가 또 잡혀 있어요. 저 끝들을 보시면 유게이지구 해가지고 또 나와 있죠. 이미 갖고 있던 사람들은요, 이제 보상들을 많이 받아요. 이 집들 노후에 되어 있는 것들 보세요. 조금이라도 이렇게 빌딩 숲 안에 있고요. 아까 여기 지금 보시면 이게 지금 덕소역이지 않습니까? 레일 저쪽에 깔려 있고요. 그런데 제가 얘기하는 말씀 중에는 뭐가 있냐면, 이런 식으로 이미 지금 눈앞에 되어 있을 때는 기본적으로 돈들이 많이 깔리고 들어가야 된다라는 거죠. 하지만 어차피 이렇게 안에 있을 때 여기들도 이제 다 재건축들이 들어가 있을 때 새로 다 바뀐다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어떻게 바뀔까요? 상당히 크게 바뀐다는 겁니다. 지금 보시고 있는 이 아파트 숲 사이에서 지금 이 철길을 끼고요. 이 주변 일대들도 싸그리 다 바뀌어 나가서 이제 다 재건축지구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럼 다시 바뀌었을 때의 모습은요, 지금의 이런 노후화됐거나 낙후됐던 거의 슬럼화되어 있다라고 보고 있는 이런 지역들은 없어지는 거예요. 자, 지켜볼게요. 이런 골목들 안쪽 안쪽도 보시면 이런 데들이 다 이제 바뀌고 없어지는 겁니다. 자, 이 덕소에서 지금 이제 지하철 소리 들리실 거예요. 그나마 제일 유명한 게 이게 이제 지하철 경의중앙선이 지금 지나가는 겁니다.
제일 번화가라고 하는 데가 어디냐면 여기가 덕소 삼거리라고 하는 지역이 덕소 지역의 그나마 제일 번화가입니다. 이 맥도날드를 기점으로 해서 모든 그 상업지들은 이 안쪽으로 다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덕소 덕소 그러면 덕소 지역은 알아요. 그 중에 제일 유명한 게 덕소 이 삼거리, 여기가 제일 번화가인 거예요. 어, 제가 제 이름만 대면 거의 아는 분들은 다들 이쪽에서 많이들 알아요. 어느 지역에 가든 평택이든 화성이든 뭐 어디 이장들도 제 이름들을 대면 거의 많이 아는 분들이 있으니까요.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가장 큰 요지는요, 이 덕소 지역도 새롭게 바뀌고 들어간다는 거예요. 불과 여기도요, 뭐 몇십 년 전부터 막 이랬다 이거 아니에요. 싸그리 다 바뀌기 시작해서 갑자기 커진 겁니다. 한 지역 한 지역들에서도 돈이 될 수 있는 지역들을 살펴볼 수 있는 겁니다. 삼거리 라인에서 또 안쪽으로 가다 보면 저희가 삼지구, 여기서 주공 일, 이 차 단지들.